와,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대박. 와, 제가 밀로틱, 여기, 이거 빈티나 대량 발생이 여기 안 떠가지고, 여기 안 떠서 그냥 물 먹고서 몇 번 돌려봤거든요. 몇 번? 예. 몇 번 돌렸는데 떴습니다. 대량 발생이 떴는데 여기 떴어요. 제대로. 예, 여기 떴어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떴죠. 여기 뜬 겁니다. 이거. 야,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말이지. 이거를 고생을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제가 빈티나 이로치를 한 많이 잡아볼게요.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소한 10마리 잡을 겁니다. 제가. 네. 최소. 일단은 먼저 60마리 작업을 먼저 해야 돼요. 60마리 작업을. 야, 이게 여기서 떠야 편하게 작업을 하고요. 제가 첫 영상에서 제가 빈티나 여기 저쪽 가가지고 잡으면은 엄청 힘듭니다. 네, 여기서 잡아야 돼요. 여기서. 네, 아, 진짜 이제 쉽게 잡겠네. 아니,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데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작업을 한 거야? 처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빈티나는 여기, 빈티나 대량 발생은 여기서 떠야 돼요, 여러분들. 저쪽 안에서 뜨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로. 엄청 힘들어요, 여러분들. 여기서는 대량 발생이 나오기만 하면은 잡는 건 쉽습니다. 잡는 건. 대량 발생 띄우는 게 힘들지 잡는 건 쉬워요. 잡는 건. 예.
빈티나.
떴어. 아빠. 와, 여기서 떴어. 아빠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빈티나만 나와요?
빈티나만 나와. 엄청 쉬워. 이제 진짜 쉬워. 아빠 잡아줄게. 아, 이제 엄청 쉽게 잡습니다. 이제 잡는 영상만 60마리 작업만 하고 잡는 영상만 이제 올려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제가 빈티나 이로치는 대량 발생을 여기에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대량 발생. 그리고 빈티나 이로치가 잡는 게 힘든 게 뭐냐면은 빈티나 이로치를 잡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 빈티나 이로치 대량 발생을 만드는 게 힘듭니다. 대량 발생. 예. 대량 발생만 만들면은 이로치 잡는 건 쉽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량 발생만 만들면 됩니다. 대량 발생만. 이제 여기 떴으면은 엄청 쉽게 잡습니다. 진짜로. 진짜 쉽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대량 발생이 여기 아니고 다른 데 떠가지고 엄청나게 고생했어요. 저기 옆에 떠가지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이제는 쉽게 잡을 겁니다. 뭐 10마리? 빈티나 10마리, 빈티나 이로치 10마리 잡는 거 그냥 잡아요. 그냥. 예. 쉽게.
그러면은 이로치 나오면은 그때그때 영상을 찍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60마리를 일단 60마리를 잡으면 됩니다. 60마리를 일단 때려 잡고, 예, 그리고 나서 60마리 잡으면 이제 올라가서 샌드위치 먹으면 돼요. 올라가서 샌드위치. 그리고 먹고 와서 다시 이제 여기서 그때는 이제 잡는 게 아니고 이제 이로치를 보는 거죠. 이로치 나오는 걸. 예. 이렇게 60마리 작업하는 도중에 이로치가 나오기도 해요. 예. 운이 좋으면 나오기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건 뭐 거의 여기 나왔으면은 샌드위치 작업 한 번에 2마리 이상 나옵니다. 한 번에 2마리 이상. 운이 좋으면 막 3마리, 4마리도 막 나오니까. 예. 됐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저 마크 나왔죠. 그러면은 이제 그만 잡아도 돼요. 네, 여기서 5마리만 더 다 잡고요. 하나, 둘, 올라가면 됩니다. 이거 올라가요. 네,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샌드위치, 반짝반짝 샌드위치를 먹으면 됩니다. 여기서 일단은 리포트를 하고, 여러분들 리포트를 하고, 그리고 나서 피크닉은 여러분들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적양파, 피망, 그 다음에 햄버거, 그 다음에 물이기 때문에 오이 2개, 그 다음에 칠리 소스, vinegar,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 달콤 뭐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저는 일단은 짭짤 하나 하고 매콤 할게요. 그냥 해봤어요. 그냥 돌려봤는데 제가 처음에 빈티나 대량 발생이 너무 안 나가지고 처음에는 엄청 고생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는 그냥 잡을 게 없어가지고 빈티나가 나올까 해가지고 빈티나 대량 발생이 나올까 해가지고 물 먹고서 돌렸는데 그냥 바로 나온 거예요. 바로 엄청 쉽게 금방 나왔어요. 진짜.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정말로 안 났거든요. 진짜로. 예. 요 빈티나 이로치는 좀 잡아가지고, 예, 잡아서 좀 나중에 꼭 기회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나눠주고 싶습니다. 예, 진짜로. 예. 예, 여러분들한테 좀 나눔을 해주고 싶은데, 이거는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내려가시면 돼요.
네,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고 여기서 바로 여기서 내려갑니다. 네, 물속에 내려가면 여기가 지금 제가 처음에 나왔던 데고, 여기 지금 이제 이로치 나온 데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떠야 돼요, 여러분들. 빈티나 이로치가, 빈티나 대량 발생이, 예, 빈티나 대량 발생이 여기서 떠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뜨면은 요쪽 구석에, 요쪽 구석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나옵니다. 이렇게 엄청 잘 나와요. 네, 여기서 보시면. 그래서 한 15마리 나오면 됩니다. 15마리. 이게 보는 게 좀 편해야 되는데 여기가 좀 편하겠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대충 한 15마리 한 3, 4마리 나왔다 싶으면은 다시 조우를 시켜주러 가면 됩니다. 이게 리셋 해줘야 돼요. 조우 리셋. 그래서 여기로 나가서, 여기 나가서 여기 갔다가 다시 가면은 조우가 꽝이에요. 여기 다시 시작이에요. 예, 그래서 이쪽 구석에 이렇게 있으면은 또 나옵니다. 네, 또 나오죠? 이게 엄청 찾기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예, 그리고 나오는 양도 엄청 잘 나오죠. 예. 엄청 빨리 나오잖아요, 조우가. 그쵸? 그러면은 이거 이로치 잡는 거는 거의 뭐 한 두세 마리? 그냥 한 번에 샌드위치 작업 한 번에 두세 마리는 그냥 잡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나오면. 네. 됐죠? 좀 나왔다 싶으면은 다시 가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몇 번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이제 이로치. 네. 그죠? 자, 지금은 이제 한지 샌드위치 작업한 지 3분 안 됐어요. 네, 보겠습니다. 제가 얼마나 나오는지. 자, 벌써 나왔죠, 여러분들. 네. 지금 샌드위치 작업 3분도 안 됐는데 나왔습니다. 그쵸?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나왔죠? 지금 나왔습니다. 몇 마리나 잡을까요? 자, 있습니다. 잡으러. 자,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아, 이렇게 쉽게 남는 건데. 잡았습니다. 한 마리 획득. 14분 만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4분 만에. 빈티나 이로치가 여러분들 잡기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대량 발생이 안 떠서 그러지, 대량 발생만 뜨면 굉장히 쉽습니다. 대량 발생만 뜨면 쉽습니다, 진짜. 혹시나 해서 바로 뜨나 했는데 바로 안 뜰 것 같네요. 자, 또 나오면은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나왔죠, 여러분들? 18분. 거의 10분 만에 한 번에 또 나왔습니다. 네. 네, 나왔죠. 아까 27분 만에 나왔는데, 27분에 나왔는데, 또 나왔죠. 빈티나 대량 발생 여기서 뜨면은 여러분들 잡는 건 진짜, 진짜 쉬워요. 진짜. 네. 운이 안 좋으면 저처럼 그렇게 대량 발생 띄우기도 힘들고, 그리고 대량 발생이 여기서 안 뜨고, 여기서 뜨고, 네, 이상한 데서. 진짜, 와. 지금 13분, 아까 17분 아니었어요? 네, 지금 거의 3분 만에 또 났죠? 네. 빈티나, 네, 맞죠? 네. 빈티나 이로치는, 진짜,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아까 처음, 그러니까 저 처음 대량 발생 떴을 때는 왜 거기에 떠가지고. 자, 지금 샌드위치 작업 한 번에 3마리 나왔어요, 3마리. 그리고 아직도 13분이나 남았습니다. 13분이나. 절대로 잡기 어려운 게 아닙니다. <laughs> 빈티나 이로치는. 대량 발생만 띄우면 됩니다. 대량 발생만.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대량 발생 띄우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샌드위치 작업 끝났고요. 3마리 잡았습니다. 3마리. 3마리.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가야 돼요. 샌드위치 작업을 하셔서. 자, 그래서 3마리 잡았고요. 처음에 확실히 암컷이 좀 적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암컷이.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엔 앞에 부분에 더 떴네요. 앞에 부분에서. 자, 두 번째 이로치 작업 거의 한 5분, 6분 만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죠? 여기. 네. 암컷이 나와야 되는데, 암컷. 두 번째 샌드위치 작업에서 이제 한 7분 정도 남았는데, 예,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 두 마리째. 예, 좀 늦게 나왔어요. 두 마리째는. 자, 암컷이기를. 조그만데? 암컷이기를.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샌드위치 작업도 예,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됐으니까, 두 마리 나왔으면 됐죠. 네. 예, 원래 한 번 샌드위치 작업에 한 번 했을 때 두 마리 나오면은, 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 마리 더 나와서 다섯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암컷, 수컷, 수컷, 암컷, 암컷 두 마리, 수컷 세 마리. 근데 지금 한 마리 더 키운 거 있기 때문에 수컷은 네 마리예요. 수컷은 네 마리, 암컷은 두 마리. 예, 이렇게. 자, 15분 지났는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세 번째 <clears throat> 샌드위치 작업인데 나왔죠? 나왔습니다. 저기 나와. 일로 나와. <clears throat> 좀 작은 거 보니까 암컷 같기도 하고요. 자, 일단 한 마리 잡고. 자, 14분 남았습니다. 14분. 욕심 바라지 않고 한 마리만 더 나오길 바랍니다. 한 마리만 더. 자, 떴죠? 26분. 네, 떴습니다. 떴습니다. 이거 이로치죠, 여러분들? 네. 자, 암컷이기를. 자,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나왔어요. 처음인데. 자, 바로 나왔어요. 한 마리 일단. 오케이. 암컷으로 나와라, 암컷. 암컷. 와, 암컷이에요. 나이스. 됐어. 이번에 좀 많이 잡자. 또 났어. 바로 나왔죠? 와. 또 났어요. 아, 지금 거의 4분 만에 두 마리. 와. 또 났죠? 자, 암컷인지 수컷인지. 암컷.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10초. 탁 뜨면 좋은데, 여기서. 끝입니다. 안 나왔어요. 와. 위에는 수컷이에요. 자, 수컷 5마리, 암컷 4마리. 자, 이제 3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3마리만. 자, 나왔습니다. 한 마리. 자, 나왔죠? 2마리 나왔어. 2마리 나왔어. 2마리. 2마리 나왔어. 2마리 나왔어. 2마리, 2마리. 와. 2마리. 2마리에 2마리 뒤에 서 있어. 와, 대박. 빈티나 이로치 2마리가. 와, 대박. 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와, 빈티나 이로치가 2마리가 나왔다. 와, 대박. 와. 자, 이렇게 2마리 더 잡아서 수컷이 5마리, 6마리, 그 다음에 암컷이 5마리 잡았습니다. 원래는 목표는 12마리였는데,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11마리 잡았습니다. 자, 힘들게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도 빈티나 대량 발생 나오면은 꼭 잡으세요. 네.
자, 지금 이로치 작업한 지 7분 지났는데 6분 좀 지났구나. 7분? 뜬 것 같아요. 떴습니다. 예, 떴어요. 가재장군 이로치 떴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색깔이 완전 좀 다르죠. 그쵸? 보이죠? 보이죠? 네. 가재장군 약간 주황색이에요. 원래 가재장군은 자주색인데 이로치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약간 노란색, 주황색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이로치입니다. 이거. 자, 이로치. 네.